충격적인 역사적 순간, 나훈아, 음악 저작권 및 활동 전부를 김용빈에게 양도 선언. 후배의 말문 막힌 반응에 대중은 경악. 무대 위 폭탄 선언, 모두 김용빈에게 양도한다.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들 초대형 뉴스가 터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늘 묵직한 존재감을 보여주던 가요계의 거인 나훈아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폭탄 선언을 내놓은 것입니다. 저작권과 향후 음악 활동 전반을 모두 가수 김용빈에게 양도한다. 이 한 문장이 발표되는 순간 공연장을 가득 메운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고 관객들은 숨조차 삼키지 못한 채 자리에서 굳어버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업이나 일시적 대리 활동을 넘어 명실상부 세대 교체라고 불릴 만한 전대미문의 결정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한국 대중음악을 이끌어온 거장의 선택은 가요계 전체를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었고 현장에서 이 선언을 직접 들은 후배 김용빈은 그 자리에서 말문이 막힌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떨리는 손만 가볍게 모은 채 그는 자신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무거운 선물을 받은 사람처럼 눈을 크게 뜬 채 나훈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가는 붉어졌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 자체가 그날의 역대급 파장을 그대로 증명했습니다. 대중들 역시 별표 별표 이게 실화냐, 너무 갑작스럽다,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했다, 별표 별표는 반응을 쏟아내며 휴대폰 화면을 연신 확인했습니다. 손 모으고 합장 철학적 결단, 후계자를 선택한 거장의 깊은 대화. 이 충격적인 발표가 이루어진 배경에는 몇 달간 이어진 두 사람의 깊은 음악적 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나훈아는 은퇴설, 건강 이상설 등 온갖 소문에 침묵해왔지만 그 침묵 속에서 음악 인생의 다음 단계를 고민해왔습니다. 관계자들의 설명에 따르면 나훈아는 최근 김용빈의 성장을 유심히 지켜보며 그의 음악에 대한 태도와 묵직한 진정성에서 남다른 무언가를 보았다고 합니다. 특히 한 공연 리허설에서 김용빈의 라이브를 들은 나훈아는 깊은 감명을 받고 가까운 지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저 친구는 한계가 없어. 그리고 마음이 진짜. 이 발언이 훗날 역사적인 결정의 시발점이 될 줄 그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비공개 만남에서 나훈아가 자신의 의사를 털어놓자 김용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흔들며 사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훈아는 조용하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부족해야 커. 그리고 넌 커질 사람이야. 나보다 더 멀리 가야지.
스스로의 작품과 음악적 정체성을 후배에게 전적으로 넘긴다는 결정은 음악은 결국 기술이나 인기보다 사람의 마음을 먼저 봐야 한다는 나훈아의 깊은 철학적 결단이 담겨 있었습니다. 파도 가요계 지형 변화, 쏟아지는 기대와 막중한 책임감. 이 발표가 공개되자마자 온라인과 SNS는 순식간에 해당 소식으로 도배되었습니다. 이게 진정한 레거시다. 한국 가요사가 새로 쓰인다. 이제 김용빈 시대가 오는 건가 같은 반응이 분 단위로 쏟아졌습니다. 나훈아 팬들은 그의 용단을 별표 별표 전설의 증명 별표 별표이라 표현하며 극찬했고 김용빈에 대한 대중의 기대치 역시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 역사적 순간에 감춰진 또 다른 이야기는 김용빈의 막중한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발표 직후 김용빈은 인터뷰 요청을 모두 거절한 채 대기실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냈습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그는 긴 침묵 끝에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제게 건 기대를 절대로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숨이 다할 때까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가 침묵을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기쁨과 부담, 영광과 책임이 한꺼번에 밀려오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 감정적으로 흔들린 상태에서 섣부른 말을 내놓는 것을 경계했기 때문입니다. 까만 하트 진심의 무게, 정말 제가 맞는 걸까요? 며칠 뒤 김용빈이 가족들에게 보낸 짧은 메시지가 일부 공개되며 대중의 마음을 더욱 뭉클하게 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을 겪었습니다. 무섭지만 감사하고 꼭 잘하고 싶습니다. 이 단순하지만 진심이 가득 담긴 문장은 그가 짊어져야 할 무게가 단순한 명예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철학을 이어가는 책임임을 깨닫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김용빈은 짧은 공식 인터뷰를 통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저에게 건 신뢰와 기대를 절대로 헛되게 하지 않겠습니다. 음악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고 저는 사람의 마음을 담아 노래하고 싶습니다. 그의 눈빛은 부담과 책임감으로 가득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과 결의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깊게 울렸습니다. 별표 별표 진짜 시대가 열리고 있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가 SNS에 넘쳐났습니다. 나훈아의 파격적 선언은 앞으로 가요계의 지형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김용빈이 나훈아의 음악적 유산을 어떻게 해석하고 자신의 색깔을 더할지에 따라 한국 가요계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은 이미 역사이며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나훈아의 유산, 음악적 계승을 넘어선 철학의 양도. 나훈아의 저작권 및 음악 활동 전반 양도라는 파격적인 결정은 단순히 거장 가수의 재산을 후배에게 넘긴 사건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별표 별표 음악적 철학의 양도, Transfer of Artistic Philosophy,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다. 이 결정이 가진 심층적인 의미와 김용빈에게 지워진 새로운 시대의 개척자로서의 책임감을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두루마리 사람에게 남아야 할 음악이라는 유언. 나훈아가 김용빈을 후계자로 지목한 배경에는 기술이나 트렌드를 넘어선 별표 별표 음악은 결국 사람에게 남아야 한다. 별표 별표는 그의 확고한 철학이 자리 잡고 있었다. 진정성 중심의 선택. 나훈아는 김용빈의 압도적인 가창력이나 인기 순위 대신 무명 시절부터 이어져온 그의 별표 별표 진정성, 겸손함, 그리고 팬들과의 정서적 교감 능력 별표 별표를 높이 평가했다. 이는 나훈아 자신이 평생 동안 고수해온 별표 별표 가수는 무대 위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청중의 마음을 움직여야 한다. 별표 별표는 예술가 정신의 계승자를 찾았음을 의미한다. 장르의 벽을 허문 포용. 나훈아의 유산에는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융합했던 그의 예술적 도전까지 포함된다. 김용빈은 이미 정통 트로트와 발라드, 심지어 크로스오버적인 요소까지 소화해내는 능력을 보여주었기에 나훈아의 음악적 세계를 협소하게 가두지 않고 더 넓은 대중에게 확장시킬 수 있는 적임자로 판단된 것이다. 가면놀이 김용빈의 책임감, 두려움과 결의의 복합체. 이 막대한 유산을 받은 김용빈이 느낀 감정은 기쁨이나 영광보다는 별표 별표 두려움과 책임감 별표 별표이었다. 언론과의 접촉을 피하고 조용히 자신을 돌아본 그의 행동은 이 복합적인 감정의 방증이었다. 무형 자산의 무게, 나훈아의 유산은 수백 곡의 저작권료로 환산될 수 있는 유형의 자산 외에도 별표 별표 트로트 황제 별표 별표라는 상징적 무게와 별표 별표 대중의 무한한 기대 별표 별표라는 무형의 자산이 포함되어 있다. 김용빈은 이 무형의 무게를 가장 먼저 인식했고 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까 봐 느끼는 별표 별표 순수한 두려움 별표 별표를 솔직하게 드러냈다. 약속과 결의, 그러나 그의 깊은 침묵 끝에 나온 선생님의 기대를 절대로 헛되게 하지 않겠다는 결의는 그가 이 거대한 책임을 별표 별표 성장할 기회 별표 별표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용빈은 이제 나훈아의 음악을 단순히 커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철학을 바탕으로 별표 별표 자신만의 시대 별표 별표를 새롭게 열어야 하는 숙제를 안게 되었다. 40 로켓 가요계의 지각 변동, 김용빈 시대의 서막. 나훈아의 선언은 한국 가요계의 지형도를 단숨에 바꿔놓았다.
김용빈 시대의 서막이 올랐음을 알리는 다음과 같은 변화들이 감지되고 있다. 1. 트로트 시장의 재편과 세대 교체 가속화. 이 결정은 트로트 시장의 공식적인 세대 교체를 의미한다. 김용빈은 이제 명실상부한 트로트계의 리더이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별표 별표 트로트 new normal, new normal, 별표 별표이 되었다. 제작자와 기획사들은 나훈아의 유산을 이어받은 김용빈을 중심으로 향후 콘텐츠 및 투자 전략을 재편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이 콘텐츠 제작의 집중화, 김용빈의 첫 행보. 수많은 방송사가 특집 프로그램과 공연 기획을 제안했지만 김용빈이 모든 섭외를 거절하고 별표 별표 진지하게 정리할 시간 별표 별표를 가진 것은 매우 현명한 처사였다. 전문가들은 그의 첫 번째 공식 행보가 나훈아의 철학을 담은 신곡 혹은 별표 별표 유산 계승의 의미를 담은 초대형 헌정 공연 별표 별표이 될 것이라고 예측한다. 특히 나훈아의 미공개 곡 중 하나를 김용빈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작업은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보인다.
3.
음악적 가치의 재조명, 기업들의 새로운 러브콜. 김용빈은 이미 광고를 전면 거절하며 별표 별표 돈보다 사람과 진정성 별표 별표를 택한 가수로 대중적 신뢰를 구축했다. 나훈아의 유산까지 이어받은 지금 그의 브랜드 가치는 최고조에 달했다. 기업들은 이제 단순히 광고 모델이 아닌 별표 별표 철학적 가치를 공유하는 파트너 별표 별표로서 그에게 접근할 것이다. 김용빈의 이름은 이제 한국 문화계의 가장 강력한 신뢰의 상징이 되었다. 나훈아가 심어준 이 거대한 씨앗은 이제 김용빈이라는 토양 위에서 자라나 한국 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열매를 맺을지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다. 전설의 마침표가 아닌 새로운 역사의 시작인 것이다. 첫 시험대, 나훈아 리메이크 콘서트의 대중적 해석. 나훈아의 파격적인 저작권 양도 선언 이후 대중의 모든 시선은 김용빈의 첫 공식 활동에 쏠렸다. 그에게 주어진 막중한 책임감과 기대 속에서 김용빈은 예상보다 빠르게 자신의 첫 시험대를 발표했다. 바로 별표 별표 나훈아 오마주 리메이크 콘서트 유산, 유산의 서막 별표 별표이었다. 고풍스런 건축물 장소와 콘셉트의 상징성. 콘서트 장소로 선택된 곳은 나훈아가 과거 수많은 기념비적인 공연을 올렸던 유서 깊은 대형 공연장이었다. 이는 단순한 장소 선택이 아니라 자신이 나훈아의 음악적 계보를 정식으로 잇겠다는 상징적인 선언이었다. 콘셉트, 공연의 콘셉트는 유산의 서막이었다. 나훈아의 히트곡들을 김용빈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리메이크 무대로 구성하되 단순한 모방이 아닌 별표 별표 김용빈 스타일의 진화된 트로트 별표 별표를 선보이는 데 초점을 맞췄다. 음악 편곡, 김용빈은 편곡 작업에만 수개월을 투자했다. 전통 트로트의 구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와 그의 깊은 저음을 살릴 수 있는 오케스트라 편곡을 도입했다. 이는 나훈아의 음악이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세대 공감형 콘텐츠 별표 별표로 확장되는 중요한 시도였다. 티켓 티켓 오픈, 전설의 재림을 향한 열망. 콘서트 티켓 오픈은 역대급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을 예고했다. 나훈아의 오랜 팬덤과 김용빈의 젊고 조직적인 팬덤이 결합하면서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1분 만에 전석 매진되었다. 이는 김용빈의 이름이 가진 현재의 폭발적인 화제성과 더불어 나훈아의 음악을 다시 한번 라이브로 듣고 싶은 대중의 갈망이 합쳐진 결과였다. 특히 시니어 세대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이 나훈아 선생님의 노래를 부른다면 선생님이 옆에서 지켜봐 주시는 것과 같다는 정서적 기대감이 형성되었다.
Glowing Star 33.
콘서트 현장의 전율, 계승과 창조 사이. 콘서트 당일, 공연장은 마치 역사적인 축제의 현장 같았다. 객석은 트로트 공연에서는 보기 드문 전 연령층으로 가득 찼다. 마이크 김용빈의 첫 소절, 침묵의 무게를 노래하다. 공연의 오프닝은 나훈아의 대표곡 중 하나인 영영이었다. 김용빈이 무대에 올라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공연장에는 수만 명의 숨소리가 합쳐진 듯한 압도적인 침묵이 감돌았다. 그의 목소리는 기존의 경연 무대에서 들려주던 것보다 훨씬 묵직하고 절제된 울림을 담고 있었다. 그는 고음 대신 감정선에 집중하며 곡에 담긴 인생의 회한과 그리움을 전달했다. 노래가 끝난 후 나훈아의 트레이드마크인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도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쳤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나훈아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해석과 진정성으로 거장의 음악을 재창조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두루마리 나훈아의 깜짝 메시지. 공연 중반 무대 뒤 스크린에 나훈아의 영상이 깜짝 등장했다. 침묵을 지키던 그가 직접 카메라 앞에 선 것이다. 내 노래는 이제 김용빈의 노래다. 나는 그 친구의 진심을 믿는다. 음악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고 김용빈은 그 자격이 충분하다. 그는 나보다 더 멀리 갈 것이다. 여러분, 이제 김용빈의 무대를 즐겨라. 이 짧지만 단호한 메시지가 흘러나오자 공연장은 다시 한번 울음바다가 되었다. 나훈아의 공식적인 지지와 축복은 김용빈에게 주어진 별표 별표 정통성 별표 별표를 완벽하게 마무리 지어주었다. 김용빈은 눈물을 글썽이며 무릎을 꿇고 감사 인사를 전했고 관객들은 환호 대신 깊은 존경의 박수를 보냈다.
Handshake 34.
나비 효과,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생태계. 김용빈의 성공적인 첫 리메이크 콘서트는 한국 가요계의 여러 가지 긍정적인 나비 효과를 불러왔다.
음악적 레거시의 재평가, 다른 원로 가수들의 음악적 유산과 저작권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졌다. 후배들에게 자신의 유산을 물려주려는 움직임과 이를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만들려는 시도가 활발해지기 시작했다. 진정성의 상업적 가치 증명. 김용빈은 돈보다 책임을 선택하고 유명인의 명예를 따르는 대신 별표 별표 음악인의 도리 별표 별표를 지키려 노력했다. 이 진정성이 결국 초대형 상업적 성공을 이끌어냈음을 증명함으로써 연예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 세대 통합의 가속화. 나훈아의 음악을 김용빈의 목소리로 접한 젊은 세대가 트로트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시니어 세대는 김용빈의 음악을 통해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접점을 찾았다. 별표 별표 트로트를 통한 세대 통합 별표 별표 이 가속화되는 중요한 문화 현상이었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전설의 유산을 짊어지고 새로운 시대를 개척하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다. 그의 다음 행보는 오리지널 곡으로 나훈아의 명성을 뛰어넘는 별표 별표 김용빈 시대 별표 별표를 여는 것이 될 것이다. 김용빈의 첫 움직임, 나훈아 유산의 재해석 방향. 나훈아의 충격적인 저작권 및 음악 활동 전반 양도 선언 이후 온전히 침묵을 지키던 김용빈이 드디어 그 거대한 유산을 어떻게 이어받을지에 대한 첫 번째 힌트를 던지기 시작했다. 그의 첫 움직임은 대중의 예상을 완전히 비켜나간 별표 별표 조용한 혁명 별표 별표의 서막이었다. 두루마리 유산 보존이 아닌 유산 재해석 선언. 김용빈은 공식적인 기자회견 대신 한 음악 잡지와의 짧은 단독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철학을 밝혔다. 이 인터뷰에서 그는 나훈아의 유산을 단순히 별표 별표 보존하고 답습하는 것 별표 별표를 거부하겠다는 명확한 입장을 내놓았다. 나훈아 선생님께서 저에게 바라신 것은 별표 별표 나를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멀리 가는 것 별표 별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음악적 유산은 보존해야 할 박물관의 전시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앞으로 제가 펼칠 새로운 음악 세계의 가장 단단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어 나훈아의 명곡들을 별표 별표 리메이크 별표 별표 하는 대신 별표 별표 재해석, reinterpretation, 별표 별표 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이는 원곡의 감동을 그대로 유지하되 2020년대의 사운드와 김용빈 특유의 진정성 있는 보컬을 결합하여 새로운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형태로 재탄생시키겠다는 전략이었다. 딴딴딴 첫 번째 프로젝트, 보컬, 장구, 그리고 미니멀리즘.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용빈의 첫 번째 공식 음악 프로젝트는 나훈아의 초기 명곡 중 하나를 선정하여 진행될 것이며 그 콘셉트는 별표 별표 극도의 미니멀리즘 별표 별표이 될 것이라고 전해진다. 사운드 구성, 화려한 오케스트레이션이나 웅장한 코러스 대신 김용빈의 보컬, 그의 장구 연주, 그리고 어쿠스틱 기타라는 세 가지 요소만을 중심으로 구성된다. 이는 나훈아 음악의 핵심이었던 별표 별표 진심과 스토리텔링 별표 별표를 가장 순수한 형태로 전달하려는 의도이다. 장구의 역할 재정립, 장구의 신인 김용빈에게 장구는 단순한 퍼포먼스 도구가 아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장구는 리듬 악기를 넘어 곡의 감정선을 이끄는 또 하나의 목소리처럼 사용될 예정이다. 이는 나훈아 음악에 대한 헌사이자 김용빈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장치가 될 것이다. 이러한 미니멀리즘 전략은 나훈아의 거대한 그림자에서 벗어나 별표 별표 김용빈의 음악 별표 별표를 독립적인 장르로 구축하려는 그의 영리한 선택으로 분석된다.
36.
아메리카 대륙 글로벌 시장의 반응, K트로트 레거시에 쏠린 시선. 나훈아 김용빈의 세대교체 소식은 국내 가요계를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다. 상승 그래프 해외 매체의 주목, 문화적 레거시 분석. 미국, 유럽의 권위 있는 음악 전문 매체들은 이 사건을 단순히 트로트 뉴스로 다루는 대신 별표 별표 아시아 문화 콘텐츠의 독특한 레거시 계승 방식 별표 별표로 분석하며 집중 조명했다. 미국 음악평론, 나훈아가 자신의 전생애를 담은 작품들을 20대 후배에게 양도한 것은 서구 음악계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일이다. 이는 한국의 별표 별표 선후배 존중 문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예술적 정통성 계승 별표 별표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 글로벌 투자 유치 가능성. 일부 투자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나훈아 김용빈 브랜드가 글로벌 콘텐츠 시장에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질 수 있다고 전망했다. 김용빈이 나훈아의 명곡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글로벌 투어에 나선다면 이는 K-팝에 이은 새로운 형태의 별표 별표 K트로트 레거시 별표 별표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